자, 차준환 씨가 지난 시즌에 메달 장사가 제대로 호황이었다고요.
아, 네. 제 지난 시즌에 이제 후반부에 이제 뭐 세계 대학 경기에서 동메달 땄고 또 한국에서 열린 사대륙 선수권에서 은메달 또 받았고 또 하얼빈 동계아시안 게임에서도 금메달까지 하면서 금 운동을 또 다 하나씩.
세계.
어, 이제 올림픽 메달만 이제. 그러니까요. 대단한 거네.
맞아요. 아니, 메달을 딸 수밖에 없는 본인만의 독보적인 기술이 있다는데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이제 제가 이제 뛰는 사회전 점프 중에 하나 이제 쿼드러플 살, 살코라는 점프인데요.
아,
이제 뒤로 이제 주행을 하다가 이제 엣지를 사용하면서 이제 딱 뛰는 점프인데 이제, 네, 제가 알기로는 제가 이제 만 십사 세에 이제 아마 최연소로 이제 쿼드러플 살코로 뛴 선수이기도
백 스텝을 하다가
아,
해요. 그래서 뭐 그 뒤로는 기록이 또, 또 더 빨리 뛴 선수가 생겨서 깨지긴 했는데 네, 뭐 그런 좀 인연이 깊은.
아, 그럼 저 돌기 전에 또 무슨 생각을 하세요?
돌기 전에요? 사실 돌기 전에 아무 생각도 없고요. 그냥
될까? 이거 될까? 이런 생각 안 하세요?
전혀 없고 그냥 그러니까 뭔가 그런 될까라는 생각 자체가 그 실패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크기 때문에
그럼요, 그건 잘못된
맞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딱 경지에 오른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돌고 딱 성공적으로 착지했을 때 무슨 생각해요? 됐다.
됐다보다 그냥 숨 쉬어요, 그냥. 아. 왜냐면 이제 다음 기술로 가야 되니까 바로. 네.
그래. 완전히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생각이, 생각이 드는 거지.
네.
아니, 나는 궁금한 게 돌다가 딱 넘어졌을 때
진짜
네.
그때 너 어때?
바로 일어나지
넘어졌어요?
어, 그때도?
숨 쉬어요.
넘어졌을 때도?
숨 쉬어야 돼요.
다음 걸 해내니까.
실력이 있다는 얘기지, 그만큼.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부담감을 안 가진다는 것이 대단한 거예요.
네네.
대단한 거죠.
자, 쿼드러플 살코 기술보다 더 화제가 된 장면이 있다는데 어떤 장면이죠?
아시안게임 이제 프리 경기 끝나고 이제 뭐 점수 받을 때나 아니면 또 그 메달이 확정됐을 때의 저의 표정이 좀 많이 화제가 됐더라고요. 이제 너무 덤덤한 그런 표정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카메라가 다 잡고 있는데 점수 딱 나와서 일 위야 그럼. 아!
심사위원들 너무 좋아 죽~겠어.
긴장 안 하시는 것도 멋있는데 이게 이제 메달 발표가 나고 나서인데도 기쁜 느낌이 전혀.
그래, 이거 좋아. 아.
기쁜 표정이에요.
오히려 굉장히 시크해서 보는 사람들이 어 저것까지 멋짐의 완성.
이게 순간이에요?
저, 저게 이제 점수가 나왔을 때고 이때가 인터뷰하다 이제 금메달이 확정됐을 어.
진짜?
때가 오른쪽 사진.
어.
아니면 저기 본인이 이제 최고의 목표로 이제 삼고 있는 이제 금메달 딸 때까지 올림픽에서 그때까지는 이제 어쨌든 정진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약간 그런 것보다는요.
어.
그러니까 그 점수나 메달을 받았을 때보다 그 경기 마무리했을 때가 제일 감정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냥 스타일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 때는 이미 제 손을 떠난 시.
이미 떠났다는 거야.
이미 제가 평가로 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경기를 만족했느냐 이것만 관심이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게 더
아니, 난 궁금한 게 그 경기 끝나면 이렇게 링크에다가 인형 막 건져주잖아.
뒤는
네, 이제
그거 다 갖고 와요, 다 진짜?
네. 그거 다 엄청나더라니까. 한 스무 몇 개 돼. 삼십 개 되고.
그 인형 가게 넘긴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 뽑기 인형에.
뽑기 인형에 하나.
차준환 인형 뽑기 가게 따로 있던데.